대내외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서울 송파 등 인기지역 고가 아파트 시장이 꽁꽁 얼어붙고 있습니다. 고금리와 대출 규모 축소 등 매수 심리가 위축되면서 집값이 하락하고 매물이 늘고 있습니다. 케이비부동산 통계 등에 따르면 시월 케이비 선도 아파트 오십 지수 월별 증감률이 영 점 칠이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해당 지수는 전국 아파트 단지 중 시가총액이 큰 상위 오십 개 단지를 기준으로 하며 구월 이후부터는 변동률 상승 추세가 꺾이고 있습니다. 실제 개별 아파트 실거래 가격 하락폭은 통계 수치보다 더 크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서울 송파구 헬리오시티 전용 팔십사 타입이 지난달 이십억 원에 실거래됐습니다. 팔월 거래 가격 대비 일억 원가량 떨어졌고 머지않아 이십억 원 선도 무너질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또 송파구 방이동 올림픽 선수촌 전용 팔십삼 타입이 지난달 십구억 원에 거래되며 직전 거래 가격 이십억 원 선이 붕괴됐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팔월 최고가 이십사억 칠천만 원 대비로는 오억 칠천만 원이나 하락했습니다. 서울 강남권 송파구 아파트 매매 가격이 하락세로 돌아선 데는 여러 이유가 있습니다. 고금리 상황에서 시중은행들이 최근 추가금리 인상에 나선 데다 경기 침체까지 겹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부동산업계 관계자는 송파 대단지는 수요가 탄탄하지만 최근엔 관망세가 짙어졌다며 고금리가 장기화 국면에 접어든 데다 경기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다. 당분간 집주인과 매수자 간의 힘겨루기 양상이 이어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